너무 좋았고, 그리고 뭐 해독 중에는 한 일주일 정도쯤 됐을 때는 진짜 이 해독이 되니까 아, 피가 진짜 깨끗해지고 있구나. 전반적으로 좀 멀쩡한 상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열 한 번 난 적도 없었고 약을 엄청 줄였고, 네, 컨디션 좋고 콧물, 가래기침 뭐 거의 없고 밥도 잘 먹고 그냥 옛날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연유가 있어서 이제 즙을 먹으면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기름에 굽고 튀긴 음식들을 연휴에 이제 조금씩을 섭취를 했는데 천식이 너무 심해져서 즙을 먹는데도 불구하고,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같이 병행하면서 즙을 더 먹고 있는데 계속 토하더라고요. 먹어서 소화를 시키면은 이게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건데 다 토해내니까 제가 스스로 셀프 디톡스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전에 김병재 박사님 이제 전화번호라든지 언제든지 전화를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, 그 이전에 한번 제가 진료 상담도 신청을 했었고, 2주간 디톡스가 있다고 하셔서 그거를 신청을 해보겠냐고 하셨는데, 제가 하는 거면 괜찮은데 아이를 이제 시켜야 되는 입장이라 조금 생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잠깐 머뭇하고 있었는데 이번 천식이 너무 심해가지고 신청을 하게 됐거든요. 세세하게 알게 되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그 이전에는 제가 책을 봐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고, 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융합이 안 되고 뭔가 따로따로 이렇게 머릿속에 있어서 뭔가 정리가 안 됐는데, 그 박사님 라이브 강의를 이제 계속 듣다 보니까 원리를 이제 정확하게 좀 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뭔가 이제 속이 좀 시원하더라고요. 이래서 이랬구나. 안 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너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의사가 아니다 보니까 호전 반응이 있다고 해도 뭔가 이렇게 말에 힘도 없고 남편이 물어봐도 이랬는데 의사가 이렇게 탁 적어주니까 그래도 뭔가 믿음이 확 오면서 제 마음에 안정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김병재 박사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건 어떻게 됐고 이렇게 설명을 또 해주시고 어떻게 해 나가자 이렇게 뭐 해주시고 이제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좋고 저는 그 시스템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2주하고 쭉 연결해서 한 몇 달이고 계속 이렇게 장에 있는 숙변을 빼내지 않을까, 어떻게 계획을 잡아나갈지 처음에는 이제 따로 여쭤보진 않았는데, 2주로 정료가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다시 이제 해 나가보자고 2개월 뒤에 이제 계획을 잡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건우 같은 경우에는 2달 뒤에 상담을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계획도 세워주시고, 저도 이제 너무 그러면 괜찮을 것 같다고. 왜냐하면 이제 확실하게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함께 해야 할 전문가가 계시고, 그래서 이거는 머지않아 낫겠다. 왜냐면 어차피 나을 거라는 건 알고 있는데 계속해서 함께 하실 전문가분이 계신다는 게 너무 든든하더라고요. 그리고 좀 너무 감사한 마음도 되게 크고, 마지막 상담할 때도 이게 회복식부터 해서 회복된 이후에, 그리고 만약에 회복식이 잘 안 됐을 때 하는 처방이라든지 를 정확하게 알려주시고, 잘 안 됐을 때는 연락 주셔도 된다고 해주시고, 2주 뒤에는 모든 게 단절되는 게 아니고, 그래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겠구나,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구나 하는 생각에서 든든했어요. 학교로 즙을 해동을 해서 갖다 주러 갔었거든요. 12시에 가는데 12시에 가보면 그냥 여느 때보다 더 에너지가 있어요. 평상시보다 보면은 더 에너지가 있어요. 한 몇 개월 정도 저도 즙만 먹고 봤기 때문에 이게 에너지가 넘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았거든요. 그냥 운동장에서 다른 애들보다 더 뛰어놀고 제가 오는 곳에 마중 나와 있고 그냥 밝고 너무 좋았고, 그리고 해독 중에는 한 일주일 정도쯤 됐을 때는 진짜 이 해독이 되니까 다크서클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가더니 이게 검정색이 핑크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아, 피가 깨끗해졌구나. <laughs> 입술 색깔도 완전 핑크, 빨간색으로, 아, 피가 진짜 깨끗해지고 있구나. 눈동자도 하얗고, 그러니까 이게 피부도 이렇게 하얘지니까 거기 비치는 속눈썹이 되게 길게 보이더라고요. 피부 너무 어두워서 안 보였는데, 그래서 아, 신기하다.
안녕하십니까, 김병재 박사입니다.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건강 원리를 꼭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질병이 왜 생겼는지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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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우리의 질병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이 질병에서 회복이 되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정확한 계획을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. 요즘에는 방법들은 많아요. 하지만 원리에 맞춰서 그 생긴 방법이 아니라면은 증상 완화는 이룰 수가 있겠지만은 우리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는 많은 역부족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건강 원리를 제대로 알고 배우기 위해서는 세미나에 꼭 오셔야 됩니다. 이 세미나에 오셔서 우리의 건강의 원리에 대해서 배우고 질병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를 알게 된다면은 우리 건강의 회복에 대한 정확한 계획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. 세미나에 오세요. 감사합니다.
냉동해서 오니까 편했어요. 이렇게 오리 온도계 같은 거에 사서 이렇게 중탕하는데 띄워놓고 온도 맞춰가지고 거기 설명해 주신 대로 그대로 이게 37도씨에 이렇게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. 좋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그냥 부모님이 짜주신 그런 느낌이었어요. 뭔가 상업적인 느낌보다는 부모님이 자식 빨리 나으라고 해주는 그런 보약 같은 느낌? 그런 느낌.
냉동도 오면 하나도 안 녹아있고 꽁꽁 얼어있더라고요. 김병재 박사님께서 같은 경우에는 자가 치유 능력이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거의 없기 때문에 병원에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하셔서 이제 병원을 같이 다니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일 먼저 스테로이드제를 쓰셨는데 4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스테로이드제를 끊어주시더라고요. 먹는 거 끊고 그다음에 이제 호흡기는 주셨는데 위급하면 쓰라고 주셨거든요. 근데 위급사항이 없어서 호흡기는 쓰지 않았고 그다음에 즙 먹는 동안에, 그전에는 호흡기 했었거든요. 근데 즙 먹는 동안에는 호흡기 하지 않았고 4일쯤 지나니까 스테로이드제를 끊고 그다음에 이제 코만 막혀 있어서 항생제를 주셨거든요. 근데 항생제는 처음에 한 번 정도 먹다가 항생제를 먹으면 아무래도 안 좋을 것 같아서 별로 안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다 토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못 먹었거든요. 약을 거의 못 먹고 저녁약도 못 먹고 저녁 스케줄 거의 못 하고 잠들었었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 한 이틀 정도 보냈는데 항생제랑 약을 거의 못 먹었어요. 그냥 저희도 너무 힘들고 막 정신없고 애는 토하고 새벽에도 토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러고 한 4일, 5일 만에 갔는데 그냥 항생제를 끊어주셨어요. 항생제는 안 먹어도 되고 그냥 물약 2개랑 그냥 천식 가루약 하나 주시고, 원래는 가루약 큰 거 등에 패치, 물약이 더 있고 막 이랬는데 그걸 빼주시더라고요. 너무 한꺼번에 빼니까 약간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워낙 즙을 잘 마시고 있었고 찜질이랑 수족탕 하루 모든 스케줄을 거의 다 했었거든요. 거의 마스터를 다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즙의 도움이 진짜 컸지 않을까, 해독의 도움이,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, 코가 막혀 있었고 약을 먹는 동안에는 가래, 기침 이런 게 콧물이 전혀 없었거든요. 면역을 아예 죽여놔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없었는데 약을 안 먹어서인지 즙을 잘 먹어서인지 나중에는 이제 이게 부었던 게 가라앉으니까 코랑 기관지가 가라앉으니까 두꺼운 가래들이 막 배출되고 기침을 통해서 그다음에 콧물도 엄청 이제 많이 배출이 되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거의 먹는 약도 별로 안 아픈지 잘 안 챙겨 먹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전반적으로 좀 멀쩡한 상태인 것 같아요. 열 한 번 난 적도 없었고 약을 엄청 줄였고, 컨디션 좋고 콧물, 가래, 기침 거의 없고 밥도 잘 먹고 그냥 옛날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몇 년을 고민하다가 이제 신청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프로그램이라서 저는 무조건 실행을 먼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진작 할 걸, 진작 실행할 걸, 어차피 할 건데 더 일찍 할 걸, 그냥 고민하는 것보다 그냥 바로 행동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답인 것 같고, 지금 당장 내가 고민하는 거면 그냥 바로 실행했으면 좋겠어. 진짜 혼자 하는 거는 진짜 역부족인 것 같고 쉬워 보이지만 그래도 전문가가 있는 이유가 있으니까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인 것 같아요. 비용적인 부분도 뭐 생각할 수 없지 않지만 이 돈 써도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병원을 다녀도 뭐 당장 한의원에 가서 한약을 한 달치 타 먹어도 이 돈보다 더 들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이게 내가 좀 레벨이 올라가고 아이의 수준이 어느 정도 많이 해독이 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경지가 되면 스스로 이제 평생 치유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게 된 건데, 저는 시간만 있다면 논산에 가기를 추천드리고 그렇지 않다면은 집에서도 얼마든지 그냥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냥 나를 위해서 그냥 옷 한 번 안 샀다 생각하고 투자하는 거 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허리 수술 한 번 해도 몇백만 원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는 무조건 실행하라. <laughs> 진짜. 무조건 행동하고 실행하고 평생 생각은 생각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행동해봐야 여기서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. 행동하지 않으면은 전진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전진했다고 후퇴를 하더라도 일단은 행동하고 전진해야 돼요.